자, 십삼 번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자, integral 일부터 x까지 x 빼기 t ft dt 얘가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b가 된다. 자, 그때 상수 ab 구해서 둘 곱해봐라 라는 거예요. 알고 싶은 게 두 개니까 등식 두 개가 있어야 돼요. 자, 등식 두 개를 만들어야 됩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만들 수 있는 것, 밑끝과 아래끝이 같으면 정적분의 값은 영 되죠. X 대신에 일을 집어넣어 보는 거예요. 그러면 좌변은 영 되고요. 우변은 a 더하기 이 더하기 b. 따라서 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이가 된다라는 거죠. 그죠? 자, 다음 또 하나의 등식을 얻기 위해서 얘를 잘 보면 얘는 이렇게 변형시킬 수 있어요. X 곱하기 integral 일부터 x까지 ft dt 빼기 integral 일부터 x까지 t ft dt. 그죠? 얘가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b인 거죠. 그죠? 그럼 x에 관한 식, x에 관한 식, x에 관한 식, 얘도 다 x에 관한 식. 따라서 양변을 x에 관해서 미분하는 거죠. 양변을 x에 대해 미분하는 거예요. 자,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좌변은 곱의 미분이니까 앞에 거 미분 일, 뒤에 거 그대로, 그 다음 앞에 거 그대로, 뒤에 거 미분, 미분하면 에프엑스가 되는 거죠. 그 다음 빼기 얘는 그냥 미분하면 x 곱하기 에프엑스가 되는 거예요. 자, 그게 이에이엑스 더하기 이가 되는 거죠. 자, 그럼 얘는 사라져요. 자, 따라서 남는 게 뭐 나, 뭐가 남냐면 일부터 x까지 에프티디티가 이에이엑스 더하기 이다 라는 것만 남는 거예요. 자, 그럼 여기서 또 식 하나를 얻을 수 있어요. 밑끝과 아래끝이 같으면 정적분의 값은 영이죠. 따라서 x는 일을 대입하는 거예요. 그러면 좌변은 영이고요. 우변은 이에이 더하기 이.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일, b도 마이너스 일. 여기다 대입하면, 자, 따라서 a 곱하기 b의 값은 일. 이렇게 구하면 되겠다라는 겁니다. 이상.